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 일억 아닙니다. 이억대 차량 한번 이렇게 모셔봤는데요. 오늘의 차량 벤츠 에스 오백 다이아몬드 화이트의 어우, 실내는 더 끝내줍니다. 베이지 시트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에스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식 기준으로 차량 가격 개별 소비세가 끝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억 오십만 원의 차량 가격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억소리 아니죠. 이억 소리 나는 그런 차량입니다. 현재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화이트의 컬러, 베이지 시트, 그리고 active ambient light, 그리고 multi contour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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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다이아몬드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예전에는 백만 원대였는데 옵션가도 많이 올랐어요. 음, 물가가 많이 올라서 뭐 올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백사십칠만 원의 요금을 받고 있는 다이아몬드 화이트 펄값입니다. 그냥 색상값만 이백사십칠만 원을 받는 겁니다. 와, 진짜 정말 많이 받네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스 오백 차량이다 보니까 하단 범퍼를 보시게 되면은 에이엠지 body kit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디지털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무리 이제 에이엠지 라인 차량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벤츠 같은 경우에는 크롬을 사용을 아예 안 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엠과는 난 다르다라는 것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 이유 중 하나가 크롬은 원래 중후함의 대명사죠. 하지만 이렇게 크롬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야, 나 스포티한 면모 분명히 발휘할 수 있어 라고 보여주는 그런 에이엠지 라인의 자태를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럼 측면으로 이동해 가지고 이십삼 년식 조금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을 한번 넣었습니다. 역시 가솔린 long body 차량답게 오천삼백이십 밀리미터라는 엄청난 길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long body 차량이라 그런지 굉장히 길긴 기네요. 그리고 이십이 년식과의 좀 차이점을 한번 보게 되면 휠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어, 휠 솔직히 기존의 multi-spoke 휠 굉장히 이뻤죠. 이십 인치 휠이었는데 그것도 너무나도 아름답고 완벽했지만 오, 이렇게 이십일 인치 휠은 와, 더욱더 아름답습니다. 할인을 받게 되면은 사실 이십이 년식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에스 오백이기 때문에 사실 이십이 년식에 사신 분들은 조금 배가 아플 수는 있지만 뭐 그만큼 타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양해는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휠 자체의 모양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에스 오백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바퀴 조향, 이제 rear axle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게 기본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어, 기존에는 이제 옵션가를 추가를 해가지고 십 도 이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은 사 점 오 도밖에 되지는 않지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사실 이게 십 도나 사 점 오 도나 거기서 거기입니다. 저도 운전을 좀 해봤는데 뒷바퀴가 십 도나 사 점 오 도나 없는 거랑 저는 큰 차이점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 rear axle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면은 유턴하실 때나 이럴 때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있는 차량을 많이 못 타봐서 그런지 있는 차량이 이게 뭐가 얼마나 좋은지까지는 저는 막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이 플래시 도어 뭐 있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 S클래스가 문 여는 게 조금 무겁습니다. 다른 이제 경쟁 차종 뭐 비엠 칠 시리즈나 아니면은 뭐 아우디 에이 팔 문 여는 것과는 좀 다르게 이제 문 자체 도어가 좀 무거워요. 그리고 뭐 일 열, 뭐 이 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중접합 유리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에이엠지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크롬을 어느 정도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드 스커트 부분을 보게 되면은 날렵하게 이렇게 오 크롬이 있는데, 굉장히 이 크롬 자체가 중후함을 끌어내는 건 맞지만 굉장히 스포티하게 잘 끌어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A pillar, B pillar, C pillar 부분 보시게 되면은 무광 크롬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B pillar 부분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후면 바로 넘어가 볼게요. 후면 실질적으로 에스 오백에 대한 리뷰를 너무 많이 하였기 때문에 많은 이야기 드릴 건 없고, 다이아몬드 화이트에 대한 컬러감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에이엠지 이제 라인이 적용이 돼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좀 스포티한 이제 디퓨저가 들어가 있고, 그 양쪽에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도 두 발로 공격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한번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트렁크 빼놓을 수 없죠. 어, 사실 이 S클래스가 굉장히 트렁크 규격이 조금 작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이제 에스 사백 디를 운행을 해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저는 좁다라는 평가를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S에 딱 기반에 맞춰서 트렁크가 나왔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오늘은 실내 빨리 들어가서 실내를 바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실내를 한번 보시기 전에 다이아몬드 화이트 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게 펄이 있는데 이 영상으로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일반 화이트랑은 조금 달라요. 약간 베이지 톤이 살짝 나는 컬러라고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문을 한번 딱 열어보게 되면은 완벽 그 자체예요. 너무 아름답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화이트 이백사십칠만 원, 그리고 시트 베이지 칠십삼만 원, 그리고 제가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active ambient light가 백만 원에서 백칠십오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시트, 와, 이건 끝내줘요. 앞좌석 이제 active multi contour 시트라고 해가지고 마사지 시트랑 핸들을 돌렸을 때 허리를 받쳐주는 그런 옵션의 기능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옵션가도 상당합니다. 사백십만 원의 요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보시게 되면은 그냥 풀옵션 차량이다 봐주시면 됩니다. 어, 일단은 뭐 베이지 톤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퀼팅 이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운 거는 분명하고요. 그리고 벤츠가 이제 특허죠. 이거는 사실 이 버튼이 물리적 버튼이 세 개가 아니라 하나예요. 하나기 때문에 굉장히 이 신기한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엠지 패키지답게 이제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페달 자체도 이렇게 스포츠 페달로 나오는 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핸들까지도 이렇게 베이지 이제 핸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사실 어느 정도의 관리는 분명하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active ambient light가 진짜 없는 차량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게 active ambient light죠. 내가 온도를 내리면은 파랑색, 온도를 올리면은 이렇게 빨강색으로 이렇게 가는데, 어?
내가 다섯 번을 누른다! 아, 세 개만 인식이 됐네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어, 다섯 번 정확하게 하네요. 아, 이게 active ambient light의 진짜 제대로 된 진가가 아닐까 봅니다. 이게 진짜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이거를 포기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S클래스를 탔을 때 이걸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사설업체 알아봤는데 옵션가가 백만 원인데 사설업체에서 달라는 금액은 삼백만 원입니다. <laughs> 그래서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아, 진짜 이 active ambient light는 S클래스의 마지막 장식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어, 이제는 뭐 식상하실 수 있겠지만 한 번 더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선루프도 이렇게 터치로 그냥 살짝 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주면 선루프가 열리고 예, 닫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봐주시면 되고, 제가 진짜 이 차 저 차 많이 타봤지만 보시면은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이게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인데 독일 삼 사 아니 웬만한 차량보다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완벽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벤츠 S클래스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이 사운드 포컬 사운드 시스템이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부메스터가 안 들어가 있는데 아, 이거는 많이 아쉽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뒷좌석 같은 경우에 이제 에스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를 옵션으로 추가를 해야 되고, 에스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모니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굉장히 만족하고 굉장히 좋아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active ambient light가 뒤에도 있죠. 근데 앞에보다 조금 느립니다. 이렇게 보면은 조금 느리게 가요. 근데 진짜 이것마저도 너무 아름다운 진짜 active ambient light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S클래스 아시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독립적으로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정말 좋은 자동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뭐 선루프나 뭐 블라인드 이런 것들은 이제 운전석 뒤에나 보조석 뒤에서 이렇게 만지실 수가 있으니까 물리적 버튼 네 개로 만지시면 될 것 같고, 어, 열선, 통풍 다 있고 메모리 시트도 세 개까지 있다 보니까 역시 long body 차량의 완벽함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십이 년식에는 추가가 안 됐었던 이제 이제 버클인데 여기에도 이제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아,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현재 화이트의 베이지 차량으로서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 그리고 여기 active ambient light까지, 그리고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간 multi contour 시트, 그리고 시트비까지 들어가 있지만 뭐 완벽한 풀옵션 제가 출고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벤츠 S클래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벤츠 에스 오백 풀옵션 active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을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좋은 프로모션, 그리고 보증금을 최대치로 넣으셨어요. 그래서 금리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저렴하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가격, 빠른 출고, 승인까지도 제가 봐드렸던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의 차량 어떻게 영상 잘 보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끝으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겠으며, 출고 끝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기분 좋은 출고 후기까지도 약속드리는 장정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